안 죽지.
가끔 예상하고 W 써가지고 성공 막을 때는 있는데 그러니까 보고 막는 거를 제가 못해가지고. 우와, 궁기 대박.
됐다 이거.
그거 문제가 아니라 집 먹어야 돼, 집 먹어야 돼.
궁기 한 번 더. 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닝구닝구 준닝구입니다. 9월 21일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대한민국의 크나큰 명절 중에 하나인 추석이 아니라 사미라 출시 1주년을 맞이한 날입니다. 사미라는 여전히 사랑과 증오를 동시에 받고 있는 챔피언이지만 요 1년간 여러가지 패치를 받으면서 이 자리에 있게 되었죠. 사미라는 출시된 지 하루 만에 긴급 너프를 받은 희대의 OP 캐릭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미라 출시 1주년 기념으로 우주 최강 OP였던 너프전 사미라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했던 그 서포터 지인분이랑 계속 같이 해볼 예정입니다.
미친. 잠깐, 이거 목소리 괜찮아요? 잠깐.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사미라 통계가 어떻게 좀 바뀌었을라나?
나 목소리 왜 이래? 야, 잠깐만. 이게 1년 전이야. 잠깐, 이거 저작권이 있는 노랜데?
아,
잠시만, 잠시만.
사미라가 좀 전례 없게 최근에 나온 신챔프들 중에서는 승률이 좀 미쳐날뛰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승률이 벌써 49%를 찍고 있는 거 보면은 일단 개사기란 소리지. 너프는 확정이란 소리야. 내가 봤을 때 얘는 hotfix 먹어야 해.
아니, 내가 봤을 땐 hotfix 먹어야 해 하자마자 그날 바로 hotfix 먹었다니까? 야, W 지속시간 긴 거 봐. 아니, 이때 W 지속시간이 1초였거든요? 아니, 나 순간 진짜 뭐 봤나 했어.
오케이.
야, 이게 체감이 이렇게 많이 된다고?
오케이.
와, 하루 종일 맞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선템은 정수 가주도록 할게요. 정수, 인피.
아, 그리고 이때 생각해보니까 신화템 나오기 전이네. 와, 이거 신화템 나오기 전이어가지고 정수 인피 이렇게 가는 거네. 오, 와, 뭐야. 야, 잠깐만, 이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쏘실 수 있나? 아, 아깝다.
방금 잡을만 했는데.
까비. 얘 방금 궁극기만 있었으면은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
3렙에 궁극기만 있었으면이라고 하는 거는
궁극기만 있었으면은 이라고 하기에는 내가 지금 3렙이긴 한데.
뭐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야, 나 옛날이랑 완전 똑같은 생각하는 거 봐.
확인.
와, 근데 지금 저 방금 알아차린 건데 저거 근거리 마법 데미지가 진짜 많이 들어간다.
네, 이제
저거 너프 진짜 거의 뭐 반토막 수준, 반토막 이상으로 당했을 거거든요, 제 기억에. 아, 이거 내가 이 영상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사미라는 그 공속파편 대신에 적응 능력치 들면은 그냥 1렙 때 1렙부터 원거리 미니언이 포탑 한 대 맞고 그냥 근거리 평타 한번 툭 때리면은 그냥 사라졌어.
야, 잠깐! 맞네. 이거 아군에도 살 수 있었잖아.
오케이.
지금 이거 보이시죠? 지금 보면 그러니까 뭐 상체는 잘 컸는데 지금은 라인전이니까 굳이 상관없고, 상대 원딜 202에 상대 파이크 지금 102고 우리 원딜 010에 우리 서포 030이에요. 이거 진짜 라인전 망한 거야, 이거 이 정도면.
우리는 좀 덮어준다는 생각으로만 게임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오케이, 이거지.
와, 개사기다 진짜. 아니 저게 뭐야. 아, 심지어 W도 잘못 썼고 콤보도 내가 이때 몰라가지고 막 진짜 완전 이상하게 썼어.
오다다, 나이스. 위에서 애들 온다.
어, 잘 피했다. 그건 피하면
오케이, 이거지.
와.
이거.
야, 잠깐만, 나 지금 약간 감동받을라 그래. 맞다, 이때 궁극기 쿨도 3초였구나. 그냥 누구 죽인 다음에 그냥 S스택만 다시 쌓을 수 있으면 그냥 궁 다시 바로 돌릴 수 있었어. 바로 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야, 겐지 들어가는 거 봐. <laughs> 상대 사미라도 데미지 미쳤어. 아, 맞다. 이때 사미라가 스펙이 너무 높으니까 미드로 진짜 써도 되겠다 이런 소리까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본 스탯 너프 엄청 먹고 체력도 낮고 데미지도 엄청 낮아가지고 초반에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솔로 라인을 못 가는데, 사미라가 이때는 기본 스펙도 엄청 높은 데다가 그냥 데미지도 잘 나오고 라클도 되고 이러니까 미드 사미라 승률이 이때 한 50%? 50%보다 살짝 높았었어요. W 받고.
유후!
와, 야, 궁극기 데미지 왜 이래? 아니 카이사 체력 봤어요? 카이사 체력 봐요. 카이사 체력.
유후!
풀피인데 궁 시작해서 궁 끝나기 전에 죽어. 아니 잘 크긴 했어. 잘 크긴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2코어잖아.
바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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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부터.
잡았고.
이거 이기나?
Oh shit. 제발.
어, 나이스. 대박. 와, 승전보가 이거야? 근데 걔한테 너무 붙은 거 아니야?
제발. 제발.
아, 붙은 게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간다.
아, 제발. 오케이.
와,
붙으면 이거 추가 데미지 있어가지고 일부러 붙은 거거든.
잠깐만. 지금 EP가 100 남아있는데 평타 한 방에 죽어.
아, 붙은 게 데미지 더 많이.
와, 잠깐만. 저게 말이 돼?
살짝.
와, 라칸 2네 번.
아, 난 할 거 다 했다. 내 살짝 망.
어우, 야. 달려!
와. 아니 근데 지금 내가 보니까 이때 나는 콤보고 뭐고 진짜 완전 아무것도 없어. 콤보 넣는 방법도 모르고 그냥 콤보 쌓는 것도 엄청 느리고 막 이런데 그냥 세.
우와.
<gasps> 잠깐 뭐야?
설마.
근데 다 둘 더블 킬이다 이거. 나이스.
일단 얘는 잡았는데.
이거. 아, 그래.
오케이.
와. 아니 1렙 데미 1렙 궁이야 이게. 1렙 궁이야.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때 1렙 궁극기가 지금 2렙 궁극기보다 더 세요. 그러니까 이때 궁극기 풀 히트 기준 1렙 궁극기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 100에 계수가 6, 계수 6.0. 지금 2렙 궁극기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 100에 계수 5.0이거든요. 그냥 미쳤던 거지.
나이스.
베이가 주고.
이거
호호.
와, 궁극기 그냥 마지막 몇 틱? 이렇게 맞았는데 그냥 피가 뭉텅이로 까지네.
우후.
와.
안 돼. 펜타.
<laughs> 아, 펜타 뺏기는 거 진짜 웃기네. 설마.
조금만 버티자. 조금만.
유호이.
와.
나이스. 조금만 버텨가 버텨야 되거든요.
유호이. Triple kill.
와. 미쳤다, 진짜.
모르겠네.
오, 잘 들어갔다.
사람부터 사람부터 사람부터.
야.
잡고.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팀 미니언 타고 나가고.
좋아. 너무 안 와.
야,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개사기다, 진짜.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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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사람 사람 사람.
어?
아, 나 버려, 나 버려.
아, 이거
와, 잠깐만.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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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와.
와.
잠깐만, 라칸 뭐야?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아, 근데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사미라 궁 돌릴 때 W로 막으면 이겨. 진짜 무조건 이겨.
나이스.
Nice.
오.
Good.
아, 카이저 못 간 건 너무 아쉽긴 한데.
그러게, 칼슨 못한 건 좀 아쉽다.
이길 수 있거든, 이길 수 있거든, 이길 수 있거든.
더다다다다다닥.
그렇지.
나이스. 딴 데 보고 있었다.
아, 아직 돈 없는데.
나이스.
어? 깔끔.
와, 진짜 깔끔했다.
아, 맞다. 방금 그거 보니까 갑자기 또 생각났는데, 지금은 패시브가 0.5초 추가 airborne이 airborne이 이미 돼 있는 상대방에게만 들어가는데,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그냥 hard CC면 다 들어갔었네. 그래서 지금도 사기인 사미라 레오나가 예전에는 더 사기였다. 그리고 진짜 사기 조합이 이때 얼마 안 가서 판테온 서폿이 유행했었거든요. 판테온 약간 소규모 리메이크 전. 그거는 이제 준닝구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Good.
나 조금, 너도 손,
야, 잠깐만. 아, 맞다. 맞다. 마지막으로 하나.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이거 패시브 돌진 사거리 예전에 800이었어요. 1렙부터. 패시브 돌진 사거리가 지금 1렙 때 650이거든요. 그러니까 케이틀린 평타 사거리랑 똑같아요. 진짜 짧은데 예전에는 그냥 저 멀리서 누가 스턴 걸어줘도 돌진이 됐어요. 지금 보면 피즈
나
궁이 저기서 됐는데
조금, 너,
진짜 한 여기? 여기쯤에서 돌진이 돼요. 이거 오냐?
아, 제발. 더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아, 이건 좀 시원했다.
아, 내가 조금만 더.
안 죽지.
가끔 예상하고 W 써가지고 성공 막을 때는 있는데 그러니까 보고 막는 거를 제가 못해가지고. 우와, 궁기 대박.
됐다 이거.
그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집 먹어야 돼.
궁기 한 번 더.
야, 야, 야.
와, 미쳤다.
하...
아니, 괜찮아.